빰빰. 안녕 여러분. 향수를 제가 좀 모아봤는데 일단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향수 특집이긴 한데 인터넷이나 잡지를 보면은 꼭 그 연예인 이름이 언급되는 향수들이 있어요. 뭐 누가 뭘 뿌린다더라, 뭐 누구는 뭐 다른 향수는 다 뭐 알러지가 올라오는데 이것만 쓴다더라, 아니면 뭐 어디 뭐 무슨 비행기에서 살짝 봤더니 그 연예인이 그거를 뿌리고 있다더라, 이런 썰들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어디까지 맡아봤니? 셀럽의 분해입니다. 박수! 알다시피 우리 빰빰스는 늘 믿음 충만한 개척교회 느낌으로 <laughs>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우리 스태프들의 웃음소리와 말소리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또 이제 뭐 그거를 또 뭐 시끄럽네 마네 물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뭘 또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들이세요. 그냥 재밌게 놀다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무슨 오 드 뜨왈렛 뭐 이런 건 여러분 다 아시기 때문에 차치하고 첫 번째 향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빰빰! 바로 구찌 블룸 아쿠아 디 피오리 오 드 뜨왈렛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 인사이트란 잡지에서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사탕 싫어하는 여친한테 선물하면 뽀뽀 백 번 받을 것 같은 달달한 향수 베스트 육. 굉장히 구구절절한데 다시 읽어볼게요. 사탕 싫어하는 여친한테 선물하면 뽀뽀 백 번 받을 달달한 향수 베스트 식스로 뽑힌 그 아이인데요.
근데 이민웅님은 사탕을 싫어하는 쪽이에요? 좋아하는 쪽이에요?
사탕, 그, 그, 그닥 사탕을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향지도 이렇게 우리 빵크들이 만들어놨어요.
향 너무 그거 같아서 방금 아련한 치와와.
일단 첫 향은 굉장히 그 싱그러운 꽃인데, 꽃 중에서도 막 이렇게 막 장미나 막 이렇게 막 꽃향이 진한 꽃이 아니라 살짝 연한 야생화 꽃 있죠. 우리가 막 화원에 가면은 맡을 수 있는 그런 꽃이 아니라 들판에 피어있는 야생화에서 느껴질 수 있는 굉장히 산뜻한 꽃향이 나고요. 싹 지나가면 그 꽃향, 꽃 밑에 있는 줄기에서 나는 그 상큼한 그 나뭇가지 향이 있어요. 이파리 향이 끝에 살짝 감돕니다. 그래서 요거는 남자한테 놔도 좋을 것 같고 여자한테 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점점 더 베이스 노트로 가면서 이게 약간 그 풀냄새로 바뀌거든요. 막 되게 답답한 꽃냄새가 아니라. 그래서 한번 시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사랑하는 조말론 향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여러 가지 향이 있는데 에스콰이어 잡지에서 이공삼공 여성 백 명이 뽑은 남자 향수 top five 중에 일 위를 한 제품입니다. 빰빰! 바로 조말론의 블랙베리 앤 베이 코롱. 월계수 잎과 bramble wood의 신선함, 진하고 톡 쏘는 느낌의 블랙베리 과즙을 가미하여 생기 넘치고 활발한 느낌의 향수라고 했는데 어, 이건 진짜 많이 썼어요.
많이 쓰셨네요.
아까 그 구찌는 약간 꽃의 냄새였다면, 야생화의 냄새가 났다면 이것은 열매의 냄새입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좀 여성스러운 게 아니라 진짜 남, 남성적인 묵직함이 있어요. 잘 익은 어떤 뭔가의 과일을 딱 짓 익었을 때 나는 냄새 플러스 우디라 그래서 나무향 있죠. 되게 오래된 나무에서 나는 향, 그게 같이 딱 섞인 냄새입니다. 약간 그 맹, 이게, 이게 뿌리고 나면은 베이스 노트에 정말 남자 스킨 냄새가 남거든요. 결국 마지막에는. 그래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세련된 이십, 삼십 대 남자한테 날 것 같은 향. 시계는 까르띠에. 한번 맡아보세요.
음, 진짜 그 과일 으깬 향이 난다.
어, 과일 으깬 향이 좀 나죠. 그쵸?
영혼이 없냐?
그리고 약간 그 나무 냄새도 좀 나죠. 뒤에.
음.
되게 좋죠.
냄새가 야해.
조말론 가면은 너무 우리 멘붕 되잖아요. 너무 향이 많아가지고. 남자분들이 나 조말론에서 그냥 첫 향수를 고르고 싶다. 제가 추천하는 이걸 사시면 되게 좋아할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요겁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빰빰 에르메스 보야지 데르메스 오 드 뜨왈렛 소개해 드립니다. 요 향수는 우리 배우 주원 씨가 인터뷰에서 다른 향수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나는 이것만 뿌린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백 밀리리터에 십칠만 이천 원, 삼십오 밀리리터는 십이만 천 원. 저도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고요. 이게 좋은 게 여행 갈 때 가지고 다니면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예쁘다.
약간 수납을. 보야지가 여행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여행자들을 위한 향수로 만들었나 봐. 약간 이런 식으로 음, 해도 돼가지고 에르메스 향수 중에서는 또 나름 유명한 향입니다. 이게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맡아보면 알겠지만 중성적이면서도 연해요. 약간 이렇게 독하거나 진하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향이 되게 좀 시원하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되게 많이 썼잖아 내가. 이건 또 되게 다른 카테고리의 향이다. 일단 얘는 열매도 아니고 꽃도 아니에요. 나무 향인데 연한 나무 느낌. 우리가 숲속에 들어갔을 때 우리 솔의 눈 그 뭐야 광고 보면은
솔빛, 솔바람, 그리고.
아 피톤치드 막 이러잖아요. 되게 그런 유럽의 삼나무가 우거진 숲에 가면 확 날 것 같은 그런 향? 이렇게 슥 그러면서 굉장히 좀 부드러운 파우더 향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건지 알겠어요? 한번 맡아보시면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어요.
아, 그 되게 비싼 나무로 만든 부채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나는 냄새.
어, 맞아 맞아.
비싼 리조트 같은 데서 맡을 수 있는 향이야.
맞아 맞아 맞아. 실제로 저는 이거 뿌리고 나갔을 때 사람들이 많이 좀 물어봤어요. 좀 이게 그렇게 흔한 향수는 좀 아니거든요. 어, 흔한 향수는 아니어가지고 많이 물어봤고, 그리고 어, 이거는 좀 그래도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사실 조말론 저건 좀 흔하잖아.
그래서 이거는 좀 많이 뿌려도 무겁거나 머리 아프지 않아요.
어, 많이 뿌려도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좀 많이 뿌려도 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그 날씨가 좀 더워지고 좀 꿉꿉해지면 명불허전 너무나 인기 많은 향입니다. 빰빰! 바로 딥디크의 필로시코스 오드 퍼퓸. 아시겠지만 무화과 향이라고 얘기하죠. 여기 무화과가 그 그려져 있고, 이 향수는 또 우리 고현정 씨가 즐겨 쓴다고 처음에 이제 인터뷰가 나가가지고 뭇 여성들의 또 궁금증을 자아냈던 그런 제품이고요. 되게 케이스가 예뻐요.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무슨 타로 카드처럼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쓸 때마다 굉장히 저도 좋고, 이거는 아실 거예요. 어떤 향인지. 이 향은 꽃도 아니고 사실 열매도 아닌 풀과 나무와 흙향이에요. 무화과도 꽃이 안 피고 바로 열매가 나오는 그런 과일이지 않겠습니까? 파란색 무화과와 이파리와 땅의 냄새라고 보시면 됩니다. 맡아봐.
음, 음, 나요.
흙냄새 나죠? 그래서 이건, 이건 전 어떻게 사용하냐면 얘 혼자만 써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거랑 꽃향이 주 메인인 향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러, 이렇게 두 개 같이 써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걸 뿌리고, 이게 어쨌든 흙이랑 뿌리랑 막 그런 냄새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뿌리고 굉장히 꽃향이 강한 향수 있죠. 도손이라는 향수 있거든요. 딥디크의 도손은 백합향 나요. 그런 거랑 같이 뿌리면 되게 특이한 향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얘만 뿌려도 좋고 집에 갖고 계신 다른 거랑 레이어드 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요. 칠십오 밀리리터. 이게 지금 칠십오 밀리리터죠? 어, 나, 나이 들어서 이렇게 작은 게 안 보이냐? 어, 이게 칠십오 밀리리터 맞죠? 칠십오 밀리리터에 이십일만 원. 네, 비싸죠. 꽤 오래 쓰고 오드 퍼퓸이라서 되게 향기도 오래 가기 때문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같이 레이어링 했을 때 향기가 되게 끝내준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영화 배우들 인터뷰를 할 기회가 되게 많잖아요.
네네.
근데 여배우들의 파우치에서 종종 봤던.
혹시 어떤 여배우인지 그분이셨군요. 요즘 굉장히 핫한 그분인데 어, 그분이랑 또 되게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알겠습니다. 필로시코스 비싸긴 하지만 제 값을 톡톡히 하는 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조금 이렇게 생소한 브랜드일 수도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즐겨 쓰는 향수입니다. 빰빰! 바로 펜할리곤스의 캐스틸 오드 뚜알렛입니다. 펜할리곤스는 이제 영국 브랜드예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사실 우리나라에는 수입이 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로열 워런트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영국에 가면 왕실에서 그 품질이나 어떤 가치를 인정해주는 상인데, 펜할리곤스는 총 세 개의 로열 워런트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왕실이 인정하는 향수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향은 지금 캐스틸 오드 뚜알렛인데, 저는 어떤 그 문구에서 되게 마음을 뺏겼냐면 고품격 샴페인이 연상되는 향기, 시트러스 계열의 향수래요. 고품격 샴페인, 시트러스는 이제 약간 유자나 레몬이나 귤이나 오렌지 그런 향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장미향이 살짝 나는 굉장히 좀 특이하고 신기한 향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향!
이민웅이 좋아하는 거 다 들어가 있네.
어, 꽃향은 아니에요. 진짜 샴페인 향이 살짝 나고 중간에 그
눈빛이 왜 이렇게.
중간에 살짝 그 오렌지? 오렌지 향이 살짝 나면서 마지막에 집에 왔을 때는 장미향으로 바뀌어 있어요. 자, 어떤 향인지 한번 맡아보시기 바랍니다. 샴페인과 오렌지와 마지막에 장미.
이것도 좀 다른 카테고리다.
그쵸?
흔한 냄새가 아니야.
사실 이 펜할리곤스는 또 병으로 되게 유명해요. 이 병 자체가 되게 예쁘잖아요. 그리고 펜할리곤스 매장 가면 이게 막 쫙 있고 이 리본 색깔이 쫙 바뀌거든. 근데 리본 색깔에 따라서 향의 이제 종류가 살짝 바뀌고 뭐 보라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자주 쓰는 향인데 뭐 이거는 계절 상관없이 쓸 수, 쓸 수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좀 독특한 향이라서 사람들한테 질문을 많이 받는 향이기도 합니다. 케이스가 너무 예쁘죠? 끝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소장 가치가 있을 것 같아.
음, 그냥 이렇게 올려만 놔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쓰는 향수 중에 또 셀럽의 이름이 언급되고 잡지에서 막 순위에 상위권에 랭크돼 있는 그런 향수 다섯 개 소개를 해드렸어요. 저는 늘 기분 좋은 소리가 어 막 민웅, 민웅님 냄새 나요 막 이런 거 있죠. 회사에서도 어, 민웅님한테는 좋은 냄새 나요, 뭐 어, 되게 뭐 무슨 향수 써요 이렇게 질문 받을 때가 되게 좋더라고요. 우리 빰식이 빰미들 향수 고급진 거 써가지고 좋은 이미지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좋아요, 알림 신청, 뭐니? 구독, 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 향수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클릭하시면 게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